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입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 필에너지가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로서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급등하는 배경과 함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파헤쳐보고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전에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서 암학회 관련 기업과 수혜주는 어떤 게 있냐, 참여 기업과 더불어서 와이바이오로직스, 레고캠바이오, 지놈앤컴퍼니, 파로스 아이바이오, 신라젠, 루닛, 유한양행이 있다라고 브리핑을 해드렸고, 그리고 나서 오늘 와이바이오로직스가 플러스 13%까지 올랐었고요. 루닛도 플러스 10%까지 올랐었고, 유한양행은 플러스 3%, 파로스도 플러스 5%까지 올랐어요. 자, 어제 영상을 참고해서 수익 보신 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폴라리스 AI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디데이 2일 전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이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2,400원, 과거에 저항을 맞던 구간을 지금 역시 2,400원에서 저항을 맞고 있는데 요 부분만 돌파가 되면은 공간 매매로 큰 폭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이 부분을 좀 돌파를 하면서 3,000원 이상 오늘 급등세를 보여서 추가적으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플러스 19%까지 오름세를 오늘 당일 좀 보였고요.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는 영상을 보긴 했는데 눈으로만 봤고 실제로 수익 났는지 일단 그냥 지켜봤어요. 혹은 저는 수급이 돌파하는지 여부를 잘 몰라요. 체결량도 모르고 체결 강도도 모르고 수급도 볼 줄을 모릅니다. 왜냐? 나이가 좀 있기 때문이죠. 그러신 분들은요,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7번이라든지 이렇게 숫자 7이라든지 7번이라든지 남겨주시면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서포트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주와 더불어서 관련 종목들 오픈해 드리고 있고요. 추천주면 추천주, 매수존은 매수존, 그리고 비중, 매도, 손절가 다 제시해 드리고 있고, 노란톡방에서 관련 종목과 더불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 매매 임할 때 참고하실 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식치료센터는요, 구독자의 사랑의 힘으로 인해서 영상을 지속적으로 서포트 해드리고 있는 그런 채널이고요. 신규분들에 한해서 눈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야 영상을 올려드릴 때 힘이 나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한 번씩만 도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보다 발빠른 정보로 여러분들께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 SDI 최윤호 대표이사가요. 자, 인터배터리 2024가 개최가 수요일날 했죠. 수요일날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자, 46파이 배터리 양산 준비가 다 됐다. 2025년도 초면은 충분히 우리 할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자신감 있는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올해 말까지 배터리 개발을 완료를 하고 양산 준비를 마무리할 계획이다. 구체적인 양산 시기는 고객사의 요구사항을 좀 고려해서 조절하겠다는 그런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국내 배터리 삼성 SDI 관계자는요, 더불어서 46파이 배터리 높이는 계속 검토 중이고 아직 확정된 사항은 없다라고 추가적으로 멘트도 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46파이 배터리가 왜 주목을 받느냐? 기존 2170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랑 그리고 용량을 대폭 키웠고 차세대 배터리로 그럼으로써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46파이 관련주로서 한농화성이랑 필에너지 그리고 KNS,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이수화학, CIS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고체 배터리 양산 일정을 지금 확인이 됐고, 구체적으로 생산 시간표를 삼성 SDI가 공개를 하면서 삼성 SDI 2대 주주이자 주력 협력사로 두고 있는 필에너지가 수혜주 대장주로 지금 등극 중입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 필에너지는요, 전고체 배터리 stacking 장비를 최근에 개발을 한 이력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2대 주주로서 얘가 가장 먼저 납품을 하면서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고, 삼성 SDI는 OEM 주문자 생산 방식 업체 세 곳에게 전고체 배터리 샘플을 제출하라고 얘기했고, 이번 상반기 내에 양산 라인과 투자 규모를 확정하겠다는 그런 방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을 유심히 지켜보시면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인터배터리 여러분들 개최할 거 알았죠? 그리고 AI 테크미디어라든지 혹은 혹은 이제 EV 트렌드 코리아라든지 이렇게 개최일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상하이 오토쇼도 있고 뉴욕 오토쇼도 있고 그리고 러시아 대선도 앞으로 앞두고 있고 OLED라든지 XR 코리아 개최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아마케도 앞두고 있고 이렇게 일정에 따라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일정 관련주들을 다 알고 싶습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 010-7771-4432 번호로 문자로 7번이라든지 7번이라고 남겨주셔서 선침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일정 매매로 정보 갖고 돈이죠. 일정 매매로 선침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기를 바라보겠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면요. 자, 필에너지는요, 오늘 장중에 플러스 24%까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25,300원 정도를 맴돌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상 과거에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자, 보세요. 자, 확대해 보면요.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5일선 부근을 지지해 주는지가 가장 관건인 것 같아요. 자, 양봉이 나오고 나서 출현하고 나서 5일선을 하회하면서 다시 좀 눌렸죠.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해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한 2거래일 뒤에 5일선 정도를 이제 하회하면서 대폭 다시 추세가 꺾였고, 긴 조정 구간을 주고 나서 장대 양봉이 출현하고 나서 약 2거래일 뒤에 다시 재차 5일선을 좀 하회하더니, 그러더니 지금 이때도 보시면요, 5일선을 2거래일 동안 좀 받쳐주더니, 그리고 나서 2거래일 뒤에 3거래일 정도에 5일선을 하회하니까 쭉 이렇게 밀렸단 말이에요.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이 그만큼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이때도 그랬죠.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한 상승을 보이고 나서 약 2거래일 뒤에 상황이 좀 중요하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뭐 장대 양봉, 거래량을 동반해서 장대 양봉이 출현했으니까 긍정적인 요소고 한 2거래일 정도의 시간적 여유는 좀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2거래일 뒤에도 만약에 추세가 좀 꺾인다면은 다시 재차 눌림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물론 전고점을 돌파했어요. 의미 있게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항상 급등하고 나서 눌리고 급등하고 나서 차익매물 쏟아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수급을 잘 봐야 되고, 첫 번째 수급을 잘 봐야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체결 강도, 아무래도 거래량이 터진 만큼 체결 강도가 높아야 반등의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체결량이라든지. 그렇기 때문에 수급, 호가창을 좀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제가 연령이 좀 있다 보니까 호가창을 좀 보기가 어렵고 수급도 잘 보기가 어려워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추세를 보기가 잘 어렵다 주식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어렵거든요 라고 좀 느끼시는 분들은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혹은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짜로 금전 요구 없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 브리핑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마감됐긴 했는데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더불어서 만약에 연락을 했는데 금전을 요구한다, 돈을 내라고 한다, 그러면은 과감히 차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방 아니에요. 자, 더불어서 주봉을 보면요, 주봉 역시 항상 11,000원, 12,000원 부근에서 16,000원 부근, 17,000원 부근에서 항상 바닥을 다지고 항상 급등한 이력이 여러 차례, 두 차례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에 눌린다면은 17,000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구나를 우리는 파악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노란 톡방에, 단톡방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언론 보도와 함께 관련 종목 올려드리고 있고요. 더불어서 테마별로 봐야 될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 단기간에 좀 돈이 들어올 것 같은 갈 법한 종목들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해서 도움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를 때다 라고 다들 들어보셨죠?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숫자 7번 남겨주셔서요. PPT 자료도 받아보시고 일정에 대한 분기별 대장주들 받아보셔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시면은 아, 주식이 참 쉬운 거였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셔서 유익한 정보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눌러주심에 따라서 고마움에 따라서 발빠른 정보로 여러분들께 항상 빠르게 서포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